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어, 잘 지내고 계실 걸로 믿습니다. 자, 오늘은 교과서 이십삼 쪽이 되겠습니다. 이십삼 쪽 자신의 특성 탐색, 이런 주제로 한 시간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오늘의 학습 목표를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세 가지로 정했습니다. 특성 탐색의 중요성을 말할 수 있다. 나의 특성을 알아보는 방법을 말할 수 있다. 흥미 유형 검사를 한 후 결과를 과제지에 기록할 수 있다. 그래서 오늘의 학습 목표는 세 가지: 특성 탐색의 중요성, 특성을 알아보는 방법, 흥미 유형 검사 결과 후에 기록하는 것, 이렇게 세 가지로 정했습니다. 자, 그러면 교과서 이십삼 쪽 함께 보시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아, 특성을 탐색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 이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첫 번째로는 음, 특성을 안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의 여러 가지 흥미, 적성, 가치관, 신체적 특성, 조건 이런 것들을 어, 알아봄으로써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 알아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한가 하면은 결국은 자기에게 맞는 직업을, 그래서 거기에 맞는 직업을 구해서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먼저 자신의 특성을 탐색해서 어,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를 이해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에, 에, 우리는 누구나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백 퍼센트 알고 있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자신을 한번 이렇게 파악해 보는 것도 대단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이런 특성 음, 탐색을 통해서 우리는 긍정적인 자아 정체감을 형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자아 정체감이라고 하는 것은 예, 바로 음, 앞에서 우리 자존감 공부할 때도 배웠듯이 있는 그대로의 나를 긍정적으로, 긍정적이라는 말은 좋은 방향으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이렇게 수용한다는 것은 받아들이는 이런 자세를 말합니다. 그런 걸 통해서 긍정적인 자아정체감 형성, 그러니까 아, 나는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 나는 막 훌륭하다. 나는 가능성이 있다. 막 이런 식으로 자기를 좋은 방향으로 자기 정체를 형성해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자아정체감이라고 하는 것은 예, 우리 바로 옆에 날개글에 보면은 뜻이 나와 있습니다만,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서 어, 나는 누구지? 이렇게 떠오르죠. 우리가 어떤 사람하고 같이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거나 행동을 하면서 누가 달리기를 잘한다. 그래서 난 달리기를 잘하는가? 뭐 이런 식으로 자기를 바라보게 되죠. 그렇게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으면서 나는 어떠한가? 라고 할 때 그 떠오르는 그 답들, 그런 것들이 바로 자아 정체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아 정체감은 주로 청소년기에 아주 크게 부각이 되고 어, 고민에 빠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청소년들이 굉장히 평소에 고민도 많고 어, 기분도 아주 좋았다 나빴다 이렇게 들쭉날쭉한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어, 신체가 또 급변해서 이렇게 성장해가고 이렇게 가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주로 자아 정체감을 형성하려고 하는 그런 과정으로서 어, 그러한 일들이 생긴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나의 특성을 어떻게 알아보는 것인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의 특성을 알아보는 방법은 크게 우리 교과서에서는 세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대표적인 것이 이 세 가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자기 스스로를 관찰해 보는 방법입니다. 뭘 관찰하냐고요? 어, 물론 자기의 가정 환경, 뭐 친구 환경, 주변 환경, 뭐 이런 것을 얘기합니다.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것들, 환경이라고 하죠. 환경. 그런 걸 한번 관찰해 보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잘하는 게 뭔지 한번 찾아보는 겁니다. 나는 과연 무엇을 잘하는가? 이렇게 종이 한번 적어볼 수도 있겠죠. 몇 가지나 있는지 한번 적어볼 수도 있겠습니다. 잘하는 것을 알아본다. 그 다음에 자기의 성격. 나는 성격이 급한가, 뭐 아니면 느린가, 뭐 이런 거 있죠. 난폭한가, 온순한가, 명랑한가, 우울한가, 뭐 이런 성격들 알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의 가치관을 또 관찰해 볼 수 있습니다. 자기가 귀중히 여기는 것, 소중히 여기는 것, 자기가 평소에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을 한번 관찰해 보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자기 스스로를 관찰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나를 잘 아는 주변 사람들을 통해 예, 알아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가장 가까운 존재가 있죠. 가까우신 분들 부모님이 되겠습니다. 부모님께 어, 어머니 아버지 저는 어때요? 뭐 성격이라든지 행동이라든지 습관이라든지 생김새라든지 이런 데 대한 어, 여러분의 느낌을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부모님께 한번 여쭤보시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친한 선생님께 아, 저는 어때요? 라고 어, 저의 성적, 뭐 성격, 생김새 등등을 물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여쭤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또 형제 자매에게 또 그렇게 해보는 방법도 있고요. 요즘은 형제 자매가 많지 않으니까 또 친구와 그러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물어보는 방법을 통해서 자기가 어떤지 객관적으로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가 어떤 검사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각종 표준화 검사를 통해 알아보는 것 있습니다. 아, 지난번에 삼월 달에 제가 담임선생님을 통해서 숙제를 내어드린 것 같습니다. 우리 커리어넷에 들어가서 그 안에 있는 어, 몇 가지 검사를 해봐라 이렇게 얘기했죠. 그 검사 결과는 담임선생님이 또 이렇게 상담에 이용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커리어넷 심리검사, 또 커리어, 커리어넷보다는 더 아주 방대한 예, 고용노동부에서 운영하는 워크넷이라고 있습니다. 주로 어른들 용이 많습니다만은 어, 여러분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워크넷 심리검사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개학 후에 어떤 심리검사 전문 업체를 통해서 하게 될 어, 시험 치는 그 용지를 통해서 이렇게 하게 되는 오프라인 검사 등이 있습니다. 그러한 검사를 통해서 어, 나의 특성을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러한 어, 특성을 알아보는 어, 방법의 하나로서 아주 유명한 어, 심리학자인 홀랜드라고 하는 사람이 개발한 흥미 유형 검사라고 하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과서 이십사 쪽, 이십오 쪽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드려라 공육. 거기 제가 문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홀랜드 흥미유형 검사는 어떤 종류의 일에 얼마나 흥미를 느끼고 있는가를 알아봄으로써 장래의 나에게 알맞은 직업을 탐색하는데 도움을 주기 위한 것이다. 편안한 자세로 솔직하게 답하고 나의 대표적인 흥미 유형을 알아보자. 여러분들 솔직하게 답하고 편안하게 해야 됩니다. 이게 뭐 시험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솔직하게 해서 에, 이 나중에 점수를 내서 어, 최고 점수 많은 것 두 가지를 골라서 이십오 쪽 제일 아래쪽에 나의 대표적인 흥미 유형은 무슨 형, 무슨 형 이렇게 두 가지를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현실형, 탐구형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겠고요. 자, 그럼 어떻게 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교과서 보시면서 자, 점, 어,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있죠. 이십오 초까지. 예, 일은 현실형, 이는 탐구형, 삼은 예술형, 사는 사회형, 오는 기업형, 육은 관습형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현실형, 뭐 현장형이라고도 하고요. 각 문항이 있습니다. 각 주제마다 여덟 개의 문항이 있는데요. 거기에 읽어보시고 매우 그렇다면 오 점, 그렇다는 사 점, 보통이다 삼 점, 그 다음에 그렇지 않다 이 점, 전혀 그렇지 않다 일 점, 이런 식으로 점수를 에, 그 오른쪽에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에, 현실형의 일 번, 정밀한 기계를 조립하는 것을 좋아한다. 아주 복잡한 기계죠. 조립하는 걸 좋아한다. 아, 매우 좋아한다. 그러면 오 점이 되겠죠. 아니, 전혀 좋아하지 않는다. 그러면 일 점이 되겠습니다. 보통이다. 그러면 삼 점. 이렇게 점수를 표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문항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에다 점수를 쭉 적으신 후에 이 여덟 문제의 점수를 다 더하기 합니다. 제일 밑에 합계라고 있죠. 거기에 그럼 합계 몇 점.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여덟 문제 다 각 문제마다 오 점이다. 그럼 팔, 오, 사십. 사십 점이 되겠죠. 그죠? 그렇게 최고는 사십 점이 되겠습니다. 에, 이렇게 점수는 뭐 각자가 다를 거니까요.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해서 요 점수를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각 항목마다 따로따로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그러신 후에 이 계산한 점수 중에 최고 많은 일 등, 이 등을 이십오 쪽 교과서 제일 아래쪽에 나의 대표적인 흥미형 일 등을 제일 앞에다가 무슨 형, 그 다음에 이 등을 무슨 형, 동점이면 그냥 나란히 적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어 요 강의 끝나고 그 다음에 과제 문항을 만들어 놨는데 거기다 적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지는 과제를 충실히 해주시고 또 재미있는 영상도 제가 첨부했으니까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